맞아.
오늘 하지 말까?
그러니까 아니 아니 쌤 오늘 놀아요. 아니야 얘들아 차 펴 하면서 오늘은 정시간 끝내줄게.
정시 끝내주면 당연한 거야.
오늘은 좀 일찍 끝내줄게.
맞아.
하는 맨날 똑같이 끝내.
근데 솔직히 근데 막 얘들아 야 3분 야 너무 많은데 아 쌤 뭔가 좀 걸린다 하면서 차 필까 이런.
얘들아 3분이나 남았다 3분. 하면서 프린트 갖고 올까?
어 그러니까 이런다니까.
그 씨발 왜 한 거야?
그 우리가 그때 10분 남았거든. 얘들아 아 안되겠다. 얘들아 10분 너무 많이 남았는데 얘들아 그 뒷장 있지 그 퀴즈 그거 펴 하면서 퀴즈 풀었다니까.
재미도 없었어.
너무 빨라. 그 적는 것도 못하고.
그니까 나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계속 하는데 자기가 가리고 있어. 나 맨날 오른쪽이거든. 맨날 오른쪽 맨 1번.
어, 체육쌤이 더 나은데.
누구?
체육쌤 아직도 기억나? 경교한결.
아 광학쌤. 정말 그거 맞아.
나 원래 최고쌤 틀딱인 줄 알았어.
너도 체육쌤 좋아?
최고쌤 너무 좋아.
그러니까 나 틀딱인 줄 알았다고.
왼발 올려!
뭐야, 말을 왜 이렇게 못해.
오!